서컨서컨디. 야, 일로 와. 어, 제대로. 뭐 노래 뭐 하나 하실래?
지금 밤이니까 밤이면 밤마다.
밤이면 밤마다. 예, 밤이면 밤마다. 밤이면 밤마다. 예, 뭘 할지 몰라도 노래를 해준대요. 자, 밤이면 밤마다 한번 들어볼래요? 네. 야, 욕전의 저순이 노래 갑니다. 밤이면 밤마다.
야! 다 같이 다 같이 박수 쳐주세요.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조명불 밑에서 내 마음 초라한 것 같아. 시려 정답게 기적이는 저 새도 내 맘을 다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해. 너 내 맘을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 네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기억 좀 밝으다고 내 맘을 봐 몰라
내 맘을 거야 몰라. 예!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예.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싫어 싫어
희미한 조명불 밑에서 내 마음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시려 정답게 기적이는 저 새도 내 맘을 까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해. 너 외로운 밤
내 맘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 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내릴게 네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기억 좀 밝으다고 내 마음 모를 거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예, 몰라.
감사합니다.
아유, 몰라가, 야, 아무리 몰라도 몰라를 빨리 하면 어떡하냐, 얘라.
어.
올라가봐, 올라가봐. 하나 더 할래?
네, 오라버니.
뭐? 오라버니?
네.
오라버니, 목소리가 어째 그러냐?
오라버니요.
아이고, 오라버니. 아이고, 오라버니. 야, 이씨.
옆집 오빠예요, 평소.
예, 절대 그러지 말아요. 어.
평소. <laughs> 네.
아이고. 예, 평소 한예종 미팅. 예. 성관이 형이요. 예. 왜 이렇게 뒤에서 뭐라고 싸? 자, 숨차냐? 물 한 잔 줘, 물 한 잔 줘.
아니요.
혈압으로 쓰러지면 안 돼. <laughs> 괜히. 한 번 더 가요. 어? 아이고. 그냥, 어, 뭔 노래, 뭔 노래.
오라버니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네.
어. 그 네 옆에도 왜 춤 안 춰주냐? 아, 이제 치려고? 그래. 아이고, 니들이 안 치겠나? 내가 쳐줘. 나 숨들어 죽겠네. 아이고, 나이 먹고 옆에서 백댄스 하려기 힘드네. 아이고, 얼른 때려치던가 해야지. 너 빨리 배워라. 네가 인수해라, 이거.
네.
아이고, 나, 나는 이제 그냥 요번에 일본에서 또 전화 왔어요.
어서 오세요.
오라고. 예. 근데 일본에 지금 그 골치 아파, 지금. 어, 자, 어, 백댄스. 뭐, 뭐, 오라버니 빨리 틀고 나와.
디스코, 디스코.
예. 나가, 임마! 옆에. 그렇지. <laughs>
날 사랑하신다 하더니 정말 그러시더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홀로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더니
아하!
정말 행복하였어. 설레이가 떠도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릅니다.
아버지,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죽음이 되고 죽어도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너, 너 열심히 안 해? 막내 새끼가 제일 못해. 자, 힘들어! 힘들어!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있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출석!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이 돼도 죽어도 필요 없어요. 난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오라버니! 아싸!
정신을 못 찰 거야.
아싸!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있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예, 오라버니!
빠빠빠라바바. 어우, 감사합니다.
차례경에. 야, 마지막에 올리는 거 아니야. 원래는 쭉 그냥 가는 거. 오라버니 하고 끝나야지. 올리지 마. 작곡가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예요. 가실라고? 갈라!